예, 안녕하십니까. 날이 풀리니까 비가 옵니다. 또 추워지면 눈이 오겠죠. 우리가 비가 오면 비 오는 날씨에 어, 맞추어 살고, 눈이 오면 눈 오는 또 날씨에 맞추어 살고, 햇볕이 따뜻하면 또 그것에 맞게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울 것입니다. 어, 어떤 사람은 이 날씨 탓을 하며 이 불만을 토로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것은 그리 지혜롭지 못합니다. 다음 이야기는 그 제가 불자님들하고 어디든 이렇게 순례를 갈 때마다 한 번씩 꼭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. 어, 제가 중국 오대산하고 인연이 깊은지 지금까지 한 대여섯 번, 어, 갔었는데, 한 번은 혼자 한 달 정도, 어, 배낭여행을 했고, 나머지는 불자님들 또 신도님들하고, 어, 또 스님들하고 이렇게 패키지 여행을 했습니다. 그 당시만 해도 한국 불자님들이 이 오대산에 제법 그 순례를 많이 다니던 시절입니다. 여행 첫날인데, 어, 비가 제법 오고 있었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서 조식을 먹으러 그 호텔 큰 식당에 갔는데 옆에 나이가 지긋한 분들이 앉아서 식사를 하는 것이 아마 단체 순례 여행을 오셨나 뭐 그럴 겁니다. 그 중에 한 노 부부가 있었는데 노 거사님이 이 비 오는 거에 대해서 불평을 늘어놓기 시작합니다. 처음으로 뭐 외국 여행 왔는데 첫날부터 비가 와서 뭐 재수가 없다느니, 나는 이렇게 하는 일마다 이렇게 뭐 장애가 많다느니, 우리가 속된 말로 계속 궁시렁궁시렁 이 불만 투성의 말을 그치지 않습니다. 같이 온 노보살님이 달래느라고 이 말도 해보고 저 말도 해보고 또 음식도 맛있는 거 좀 떠다 드리고 해보는데 도통 효과가 없었습니다. 그렇게 그 옆 테이블까지 들릴 정도로 어, 노거사님의 불평불만을 많이 했는데 뭐 그러면서 이제 아침 식사가 끝났습니다.
그 오전 순례를 가서 어, 잘 마치고 점심 먹으러 이제 갔는데 패키지 팀이라서 그런지 또 같은 식당에 모였습니다. 여러 팀이 모였어요. 이 부부를 또 보여, 보게 되었는데 어, 그때도 여전히 밖에는 이제 비가 오고 있었죠. 노거사님은 아침보다 더 불평불만의 말을 많이 했습니다. 보살님도 더 부드럽게 말하면서 어, 막 달래고 달래는데 이게 잘 안 돼요. 그 팀의 그 다른 그 분들은 이 두 분과 말을 섞지 않고 따로 이렇게 얘기를 나누면 이제 음식을 들고 계셨습니다. 그렇게 또 점심이 끝나고 이제 저는 또 오후 순례를 떠나고 순례를 잘 마치고 저녁을 먹으러 갔는데 거기서 또 그 팀을 봤습니다. 뭐 거사님 얼굴은 뭐 보기 힘들 만큼 이제 찡그러져 있죠. 노보살님은 완전 녹초가 되고 뭐 멘붕된 상태라고 해야 되나? 핏기 하나 없는 얼굴로 이 여행에서 찾을 그 어떤 즐거움도 어, 볼 수 없는 그런 모습으로 앉아 있으면서 뭐 음식도 드시지 않고 뭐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이 노 부부에게 이 여행은 어떤 추억, 어떤 기억으로 남을까요? 비가 오는 것은 우리가 어찌 해볼래야 해볼 수 없는 영역입니다. 그러면 그 비 오는 가운데 어렵게 여행 왔으니 그 의미를 잘 살려서 그 가운데 즐겁고 재미있고 편안하게 보냈어야 하는데 이 두 분은 그런 시간을 가지지 못하신 것 같습니다. 거사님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한 때문이겠죠. 뭐 비 오는 것을 자기 운수나 또 이어져서 이제 기분이 나쁘다 뭐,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좀 다르게 마음을 먹었다면 그 오대산에 비 내리는 그 풍치, 풍광이 얼마나 아름다운데 그것을 전혀 느끼시지 못한 것 같습니다. 제가 왜 이 이야기를 이렇게 했느냐 하면 우리 역시 이런 유사한 일들 속에서 노거사님처럼 불평, 불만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
이 날씨에 사람이 맞춰야죠. 날씨가 사람에 맞춰주지 않잖아요. 근데 인생에서 일어나는 이 대부분의 일들은 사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날씨와 같습니다. 뭐 사람으로 치면 우리와 깊은 인연으로 맺어진 우리 가족들, 또 친구들, 또 직장 동료, 기타 인연 맺어진 사람들, 이들 중에 내 뜻대로 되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됩니까? 내 통제 안에 있는 사람들이 또 얼마나 됩니까? 이런 분들은 뭐 내 뜻과 상관없이 뭐 비가 왔다가 개었다 하는 날씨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. 뭐 자녀는 뭐 불자님들 뜻대로 되는가요? 불자님들의 배우자가 불자님의 그 마음에 맞춰가며 살아가는가요? 부모님도 그렇고 친구도 그렇습니다. 그러면 사람, 사람과의 문제만 그런가? 이게 아닙니다. 어, 내 자신을 놓고 보면 내 건강 문제가 언제든 내 마음을 따라가느냐? 그렇지 않죠. 경제 문제도 그렇고, 뭐 어떤 분은 집이나 상가가 자기가 원하는 시기에 안 팔린다. 또 장사가 생각만큼 잘 안 된다. 어, 직장에 들어갔는데 그것이 내 적성에 맞지 않는 것 같다. 뭐 취업이 아예 잘 되지 않는다. 등등 뭐 이런저런 말씀을 하시는데, 사실 이런 대부분의 일들은 내가, 어, 속해 있지만 어떤 면에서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내 통제를 벗어난 그런 영역이 대부분입니다. 그냥 그 가운데서 노력하는 거죠. 이런 환경 속에서 그러면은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? 어떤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야 하는가? 이것이 그 환경하고 상관없이 나의 행복, 나의 괴로움, 이것을 결정하지 않습니까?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날씨에게 하루 종일 시비 거느라고 함께 여행 온 그 부인과 또 주변 사람들까지 힘들게 한 그 노고사님처럼 우리가 살고 있지는 않는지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. 얼마 전에 그 전화가 왔는데, 노보살님이죠. 결혼 오십 주년 맞이해서, 어, 작은 이제, 어, 파티를 했나 봅니다. 그런데 거기에서 또 곪은 게 터져서 한바탕 했나 봅니다.
그 오십 년 동안 똑같은 일로 싸운 거죠. 이런 쪽으로는 끈기도 대단하고 지치지도 않습니다. 아, 참 대단들 하십니다. 싸우면 기분이, 마음이 엉망진창이 되죠. 특히 뭐 좋은 자리에서 싸우면은 더욱 그렇죠. 그 여행 온 부부처럼 그 좋은 자리에 여행 왔는데, 어, 좋지 않은 그 모습 때문에 여행이 뭐 엉망진창이 되잖아요. 이렇게 싸우고 엉망진창된 마음으로 또 저한테 신세 한탄하는 그 전화 내용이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다음에는 좀 달라져야 되는데 그러냐? 그 좀 지나면 또 싸웁니다. 그럼 또 엉망진창된 마음으로 또 저한테 신세 한탄하는 전화를 하실 겁니다. 어, 이거는 그분한테 내가 한번 영상에 쓰겠다고, 뭐 누군지 아무도 모르니까, 어, 동의를, 어, 뭐 구하고, 어, 그분이 그러면 그렇게 해보라고, 다른 사람도 혹시 도움이 될지 모르니까 그렇게 하시라고 해서 이제 말씀드립니다. 이 어떤 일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불평불만이 일어날 수 있죠. 어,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. 저 역시 여기에서 완전히 자유롭다고 어떻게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까? 하지만 그 일과 상관없는 일까지 이 기분을 연장시켜서 불평, 불만하고 또로 화를 이 삭히지 못하는 이런 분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. 이런 분들은 주변 사람의 마음이나 뭐 어떤 감정 이런 거를 고려하지 않고 배려하지 않고 자기 생각 또는 자기 기분 뭐 여기에 완전히 빠져가지고, 어, 지금 여기서 누려야 될 행복을, 어, 놓치는 분들이 있죠. 중국에서 그 우연히 만난 그 노고사님처럼요. 그럼 이게 왜 자꾸 이러느냐? 이게 다 나, 내 생각, 내 느낌 이런 것에 대해 그 견해가 바르게 서 있지 않기 때문이죠. 자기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어리석은 겁니다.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, 본인은.
내 뜻대로 안 되면 짜증내고 화내고 뭐 우울해지고 비관하고, 뭐 심한 사람은 자신을 재수없는 사람, 자신은 뭐 업장이 두터운 사람, 뭐 이렇게 규정합니다. 우리는 그 대부분의 시간을 자기 자신을 보려고 하지 않고 스스로 이 잘 알지도 못하는 이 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확신합니다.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그 자신을 이렇게 해치는 사람도 없는데 뭐 자기를 남으로부터 보호하려고 뭐 무진장 애를 씁니다. 말 한마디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어떻게든 자신을 지키고 보호하는 하려는 의지가 가득 차 있습니다. 또 남들에게는 또 얼마나 잘나게 보이고 싶어 하는지, 또 남에게 이 나의 이 존재를 알리고 싶어 하는지, 그러면서 아, 나도 죽는다는 것을 어, 말로는 하지만은 그래도 어? 내가 병들 수 있다는 것을 어, 아는 것 같지만 이 영원히 이 나를 유지하고 싶은 그런 마음, 충동이 항상 일어납니다. 조금만 이상해지면은 어, 힘들어하죠. 뭐 몸에 조금 안 좋거나 조금 내 뜻대로 안 되는 일이 있으면 불안해하고, 그러다가 뭐, 뭐 병이라도 좀 큰 병이라도 생겼, 큰 병이 생겼다는 걸 알기라도 하면은 공포, 두려움 이런 마음에 휩싸입니다. 어, 위험에 봉착할수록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오히려 정신줄을 놓는 경우가 많죠. 그래서 어, 평소에 그러한 불안과 어, 이 힘든 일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게 경계하고, 그리고 남보다 안전하고 좋은 위치를 먼저 차지하려고 온갖 생각을 다 합니다. 하지만 그게 그렇게 되는가요? 우리, 이, 우리는 어, 업으로 태어나고 이제 또 업을 짊어지고 어, 가는데, 이 전생의 업으로 요번 생을 살고 또 요번 생의 업에다가 해결하지 못한 전생의 업이 있으면은 그 두 개를 또 짊어지고 다음 생에 태어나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.
이 태어나고 죽는 이 과정 속에서 나 혼자 어떻게 어, 해내는 것이 아니라 다 인연 속에서 태어나고 인연 속에서 성장하고 인연 속에서 늙어가고 그 인연이 요번세 인연이 다 하면은 이제 먼 길 떠나는 것입니다. 이처럼 어, 나는 그 무엇에 인연해야만 존재할 수 있는데도 그 인연들을 살피지 않습니다. 그러니 어, 배우자, 뭐 가족, 이 친구의 어떤 기분, 감정, 뭐 생각 이런 거를 배려하지 않고 자기 감정, 자기 생각 이것만 중요하게 어, 여기거나 또는 남에게 해가 되는지 이익이 되는지 어, 상관하지 않고 자신의 이익만 뭐 추구하거나 또 자기만 일단 잘 살면 된다는 식이거나 뭐 자기가 남보다 잘났다는 생각을 하거나 조금만 힘이라도 있으면 자기보다 조금만 약해 보이는 사람이 있으면 그 지배하려는 그 욕구 등이 이 모든 것이 바로 나, 이 자신의 이 존재에 대한 무지에서 나오는 것입니다. 이것을 영어로 에고라고 하죠. 불교에서는 이제 아상이라 하기도 하고 뭐, 뭐 악연이라고도 합니다. 이 에고가 강한 사람은 스스로 자신도 힘들게 하지만 자신이 이 에고 때문에 힘들어졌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. 그리고 주변 사람을 또 얼마나 힘들게 하는가요? 하지만 이건 역시 본인이 힘들게 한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에고가 강한 사람은 상대적으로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약하여 이 남들과 또는 부부와 부모, 자식 요 사이에서 화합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사람이 되고 함께 같이 일하기 어려운 성격의 소유자가 됩니다. 어, 어떤 분이 만약 이런 분과 결혼하면 그 결혼 생활은 뭐 안 봐도 뻔합니다. 굉장히 힘들 것입니다.
이렇게 에고가 강한 사람은, 그러니까 아상이 높은 사람이죠. 아상이 높은 사람은 항상 잘된 일은 자기가 했다는 것을 나타내야 합니다. 그리고 뭐 잘 안 된 일은 자기가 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나타내야 합니다. 이것은 다른 사람의 잘못으로 이렇게 된 것이죠. 어찌됐든 그것이 자기와 조금이라도 인연이 있는데 그것이 자기 뜻대로 되지 않았을 때는 뭐 불만과 분노가 대단해서 어 뭐 화합, 뭐 화목 이런 거 깨는 것이 일수입니다. 자기만이 어 아니 자기가 세상 일을 아주 잘한다고 아주 자신만만하죠. 그러니 남한테 말하기 좋아하고 조언하기 좋아하죠. 이 특징이 뭐냐? 나만, 남이 말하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하고 남이 조언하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한다는 거죠. 그 바닥은 어, 결국은 이 에고, 아상 때문인데, 결국 남을 경시하고 어, 남의 허물은 아주 잘 찾아냅니다. 그런데 자기의 허물은 볼 줄을 모르죠. 또 자기가 아는 세계가 얼마나 좁은 세계인지, 자기가 모르는 세계가 얼마나 넓고 많은지 그거를 모릅니다. 뭐 그런 생각 자체를 안 하죠. 자기가 뭔가 하고 싶은 그런 욕구, 욕망을 위해서는 어, 다른 사람의 입장, 뭐 다른 사람의 뭐 처지, 뭐 이런 거를 별로 고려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좀 심하게 말하면 어, 좀 착취하면서도 부끄러워하거나 뭐 죄책감 이런 게 별로 없죠. 그, 그러면서도 또 남한테는 자기가 괜찮은 사람, 뭐 대단한 사람 이렇게 어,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에고가 강한 사람은 결국 자기를 남과 결별시켜 외로운 인생을 살게 하고, 자기가 만든 이 좁은 세계 안에 자기를 구속하고 가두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되고, 또 이런 이기적인 행위를 통해 자신의 삶에 어떤 재앙을 초래하기도 합니다. 본인만 모를 뿐입니다. 이, 이처럼 이렇게 자기 애가 강한 사람, 어, 자기가 제일 중요하다, 어, 이런 사람들은 어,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남을 이렇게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 아니기, 아니기에 어떤 사랑을 하더라도 자기 중심적인 아주 이기적인 사랑을 하는 경우가 뭐 보통입니다. 주변 사정, 주변 사람 뭐 이런 거 전혀 고려하지 않고 그것이 물건이면은 그 물건에 대한 사랑이 깊으면 물건을 어떻게든 가지려 하고 그것이 사람이면 어떻게든 취하려고 합니다. 그러다가 그것이 어, 싫어지면은 또 그냥 아주 냉정하게 이렇게 버리죠. 이 사람이 어, 어떤 사랑이 만족되었을 때 거기서, 거기에서 행복을 찾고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사랑을 원합니다. 그리고 또 거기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어느 정도 이렇게 만-, 어, 채워지면은 또 다른 사랑을 또 구하러 또 돌아다닙니다. 그게 되지 않았을 때는 굉장히 분노하고 화를 내죠. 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. 이처럼 에고가 강한 사람은, 어, 물건에 대해서는, 어, 남에게 돈을 빌려서라도 자기가 원하는 것을 사야 하고, 어, 자기 분수에 넘치게 아주 뭐 좋은 집, 좋은 차, 뭐 좋은 옷, 뭐 좋은 신발 이런 것을 뭐 찾아다닙니다. 네, 불자님들 어떻습니까? 이러한 그 에고가 현실에서 나타나는 이런 모습들을 말씀드렸는데 이것이, 어, 불자님들에게도 좀 있는지, 어, 확인하시겠습니까? 이런 것들이 있다면, 어, 그냥 그 정리하지 않고 남은 생을 살 것인지, 그러면 이것을 다음 생까지 짊어지고 가야 하는데 그걸 어떻게 그걸 감수하시려고, 어, 하십니까? 중국에서 만난 그 노고사님은 저에게 제가 뭐 이렇게 험담하고 비난하는 게 아니라, 어, 저는 그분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웠고 어쩌면 저에게 큰 선지식, 스승의 역할을 하셨습니다. 그분을 통해서 저는 제 자신의 마음, 제 자신의 인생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기회, 자주 살펴보는 기회로 삼는 법연을 얻게 되었습니다. 저한테 매우 고마운 분이죠. 우리가 선한 마음을 일으켜서 다른 사람을 도우며 살지는 못할지라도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고집, 이 막 내가 내 감정, 내 생각 위주의 삶, 이런 에고, 이것을 다스리지 않아서 가족과 남을 힘들게 하며 우리가 이렇게 살 필요가 없지 않은가요? 그 뭐 위에서 이, 어, 에고가 우리 삶에 나타나는 모양을 대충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혹 그런 것들이 자신에게 있으면, 어, 내려놓으십시오. 오늘 오전에, 어, 마음 다이어트 딱 이런 그 짤막한 글을 한 줄, 몇 줄 썼는데, 어, 이 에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에고로 나타나는 이 모습들, 이것도 역시 다이어트 대상이 아닌가요? 이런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순간, 어, 자신부터 편해집니다. 내려놓은 사람만 그 내려놓은 다음에 편안함을 아는 거죠. 뭐 찰나에 행복해지고 내 주변에서는 웃음꽃이 끊어지지 않습니다. 우리 모두, 어, 마음의 군더더기, 행복을 방해하는, 어, 나의 안 좋은 어떤 오래된 습관들, 이런 것에 고집하고 집착해서 끈, 끌어안고 살지 말고, 음, 툭 내려놓읍시다. 어, 그건 내려놓는 게 손해가 아닙니다. 내가 손상, 뭐 다치지 않습니다. 아주 지극히 편안해집니다. 모두 행복한 하루하루가 되십시오. 아미타불.